어느덧 결혼 팔 년 차가 된 우리 부부. 사람들은 저를 보면 항상 묻습니다. 아직도 신혼부부처럼 알콩달콩하게 지내는 비결이 뭐냐고 말이죠.
음, 사이가 좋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정말 좋다.
중년에 손잡고 걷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아, 그쵸, 그쵸.
아니야. 요즘에 당신 회사 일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잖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냥 해본 말이에요.
아유, 나는 복도 많지. 어? 어떻게 이렇게 착한 아내를 얻었을까?
얼굴도 이쁘고.
응.
저도 가끔은 믿기지가 않아요. 평범하고 달콤한 이 행복이 진짜 제 것인지, 제가 이런 행복을 누려도 될 자격이 있는지. 볼을 꼬집어 보고 싶달까요?
음... 혹시 예화? 이예화 맞지?
예화?
아닌데요.
어, 혹시 그 대한여대 국문과 이예화 아니에요? 아, 나야, 현숙이. 모르겠어?
아니에요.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아요.
분명히 맞는 것 같은데? 졸업도 안 하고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laughs> 내가 얼마나 찾았다고.
아니, 그 이 사람이 아니라는데 왜 그래요?
그런가? 죄송해요. 제 친구랑 너무 많이 닮아가지고.
여보, 빨리 가요.
응? 어, 어. 아, 여보, 천천히 좀 갑시다. 넘어지겠어.
아, 당황해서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많이 놀랐어?
무슨 사연이 있나 보다.
그쵸, 그쵸.
사람 잘못 봤다는데. 아니, 그리고 어? 저런 여자가 당신 친구일 리가 없잖아. 화장은 떡칠해. 어? 그 씨, 옷차림도 요란스럽더만.
맞아요. 내가 얼굴도 좀 평범한 얼굴이고 옷도 평범하고.
뭔가 있어.
뭐 과거가
뭔가 있어.
어, 그러니까 어떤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누가 봐도 평범한 얼굴에 평범한 옷차림. 이름도 흔하디 흔한 이지연. 덕분에 저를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 이름이 지숙? 그 지연 씨라 했나? 맞아요? 이거 차장님 갖다 드리고 결제 받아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히려 저 평범이. 응.
더 각인이 되죠.
맞아.
없으시죠? 네? <laughs> 아, 저번에 고기 참 맛있었는데, 그지? 그러니까 다음에 다시 한번 가시죠. 다음에 또 가지? <laughs>
사장님, 결제 서류 가져왔습니다.
거기 놓고 나가봐요. 이번에 회계팀에 들어왔다고 그랬죠?
네, 맞습니다.
알았어요. 나가봐요.
눈빛이 이상하다.
음, 음흉하다.
네.
누구야? 이번에 새로 들어온 직원?
응. 회사에서는 말 조심해. 어? 그래도 엄연히 거래처 담당자인데. 근데 남의 회사 여직원에 대해서 왜 물어봐?
아니 뭐 그냥 꾸미면 꽤 반반할 것 같길래.
이 남자들 눈은 다 똑같은가 보다. 이 저 여자, 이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닌데 묘하게 새끼가 흐른단 말이야.
그치? 나만 그렇게 느낀 거 아니지?
어허, 남자 둘이 붙어놓으면 안 돼.
아서라. 뭐 괜히 남의 회사에 분란 일으키지 말고. 그래봤자 유부녀다, 유부녀. 아휴. <laughs>
사람들이 잠시 수군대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뒤돌아서면 저 같은 건 금방 잊을 테니까요. 저의 존재를 기억해주는 건 가족이면 됩니다. 저는 정말 그거면 충분해요. 엄마 왔어? 주말에 온다더니 왜 오늘 왔대?
어, 왔어?
이건 뭐야?
아, 이거 아, 집 치우다가 네가 예전에 쓰던 물건 같아서 가져온 건데.
뭐?
음? 뭔가 오,
Oh my god, oh my god.
어,
안 돼, 엄마.
정서방 지금 퇴근할 때 다 됐는데 그이가 보면 어떡할라 그래.
아니, 얘가 왜 이래? 아, 이게 뭔데?
그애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알면 안 된단 말이야.
아. 버리지.
그게요.
그러니까.
저도 한때는 저를 향한 이유 없는 관심도 남자들의 구애도 젊기에 가능한 특권이라고 생각했어요.
야, 이혜화. 네가 그랬지?
아.
네가 꼬리 쳤잖아.
이것 좀 놓고 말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남친이 뺏겼나 보다.
너가 그랬잖아. 너가 우리 오빠한테 꼬리 쳤잖아.
창수 선배한테? 갑자기 무슨 말이야.
오빠랑 나 삼 년 만났어. 결혼도 약속했다고. 근데 갑자기 오빠가 헤어지재. 너 때문에.
와. 남자가 잘못했네.
조별 모임 너랑 갖고 난 이후부터 너가 좋아 죽겠다고 헤어지잔다.
난 정말 모르는 일이야. 난 오며 가며 인사한 게 전부라고. 난 창수 선배 연락처도 몰라.
앞에선 조신한 척 얌전한 척 온갖 내숭 다 떨어놓고 뒤에선 남자들 홀리고 다니면서 눈웃음이나 치고. 내가 모를 줄 알아?
뭔가 오해가 있나 본데 너희 둘 문제는 둘이서 해결해. 괜한 사람 잡지 말고.
야! 어머. 나쁜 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넌 모르지? 너에 대한 소문.
소문? 무슨 소문?
남자들이 너 가지고 내기하는 거. 너 연락처 따면 만 원, 손 잡으면 오만 원, 키스하면 십만 원.
어. 어허.
음. 그리고 너랑 자면 백만 원.
어짜. 어머.
네가 얼마나 쉬워 보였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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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본색이 나오네. 어디 남자들 앞에서도 그렇게 해보지? 또 모르지. 남자들이 변태 같아가지고 그 모습도 매력적이라고 좋아할지.
올해도 약간 속 터지겠다 진짜.
부러워서.
나쁜 년.
그러니까. 어. 배, 배 아파서 배 아파서. 배 아파서.
맹세코. 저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먼저 유혹의 눈빛을 보냈다고 비난하고 제가 지나간 자리마다 구설수가 끊이지 않았어요.
근데 의외로 있어, 이런 경우가.
살이 있다. 도화살이 깊게 있어.
음, 도화살.
도화살이요?
음.
우리 딸애한테요? 그래. 타고난 기생팔자야. 좋게 말하면 사람 홀리는 재주가 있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네가 가만히 있어도 구설이 따르고 시비가 따러.
그럼 사주 때문에 있지도 않은 소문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그래. 타고난 사주는 어쩌지 못하는 거야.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벗어날 수 있어요? 이름을 바꿀까요? 부적이라도 쓸까요? 뭐든지 할게요.
선생님, 어, 제 딸 좀 도와주세요. 네, 선생님. 최대한 사람 눈에 띄지 말고 살아. 그래도 타고난 팔자를 어쩌지 못하겠지만 어떡할 거야? 네 팔자가 그런 걸.
저는 결심했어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기로. 있는 듯 없는 듯 평범하게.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게 제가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어. 나 오늘 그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 응? 아니, 거래처 담당자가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아, 잔뜩 긴장해서 갔는데, 아니 글쎄 대학교 동창놈이 있는 거야.
대학교 동창?
응. 아니 대학교 때 그 꽤 친하게 지냈던 친구인데, 아니, 걔가 금수저거든. 그 미국으로 유학 가면서 소식 끊어졌지. 아니 그래서 어떻게 지내나 궁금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다 만나네.
그런 인연이 다 있네. 신기하다.
아유, 우리 회사에서도 꽤 공들이고 있는 거래처인데, 아니 잘 됐지 뭐.
잘 됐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요. 그런 사이일수록 불편할 수도 있잖아.
에이, 걱정 말아요. 그 친구 그래도 믿을 만한 녀석이니까.
그렇죠. 그 이번 주말에 그 친구 만나기로 했거든? 그 당신도 같이 갑시다.
내가 그런 자리를 왜 껴요?
아니, 걔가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 와이프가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대. 딱 한 번만 부탁합시다. 여보, 한 번만. 응?
아, 알았어요.
응? <laughs>
선아, 여기.
어?
어머.
아, 저 사람이네요.
정말 어떡해.
내가 살짝 늦었지?
자식.
만날 사람은 꼭 저렇게 만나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소개해줄게. 여긴 내 대학교 동창 최영민.
반갑습니다. 수환이 친구 최영민입니다.
여긴 내 아내 이지연.
안녕하세요. 수환 씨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니, 그나저나 그 혼자 왔어? 와이프는 어쩌고? 아니, 나한텐 그렇게 신신당부하더니.
내 와이프가 몸이 좀 약하거든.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해서 혼자 왔어. 그나저나 제가 무리한 부탁을 해서 불편함을 드린 건 아니죠, 지연 씨?
어쭈? 지연 씨? 아니, 지연 씨는 무슨 아니, 형수님이라고 불러야지 이 자식아. 어?
알고 불렀나?
그런 거 같죠.
어색했어요. 그 자리에 나도 한껏 꾸민 내 모습도. 빨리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바랬죠.
한 잔 받으시죠.
어머나.
어머, 어.
진짜 뭐야?
야.
어, 정말.
오, 야, 오늘 술 진짜 맛있다. <laughs> 응.
안주 좀 먹어. 그나저나 둘은 어떻게 만난 거야?
야, 네가 여자 만나서 데이트할 때 난 도서관에 우울하게 처박혀 있었는데 장모님이 이 등 떠밀어서 내보내지 않았으면 영영 못 만났을지도 몰라.
이렇게 미인이 그런 자리에 왜 나왔을까? 걸어만 다녀도 남자들이 만나자고 줄을 설 것 같은데 말이야. 지연 씨, 솔직히 인기 많았죠? 어쩌다 이런 놈하고 결혼하게 됐어요?
아니, 아니에요. 저 인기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워낙 존재감이 없는 스타일이라.
네? 이 외모로요? 에이, 말도 안 돼. 대학생 때 만났으면 제가 수환이보다 먼저 사귀자고 했을걸요?
지금 남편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어? 못하는 말이 없다? 어? 너 자꾸 선 넘을 거야?
농담이야, 농담. 그만큼 아름다우시다는 거지. 내가 또 미인 앞에서 맥을 못 추잖냐.
그저 기분 탓일까요? 이 남자가 저를 빤히 쳐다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 그저 처음 보는 사람에 대한 호기심일 거예요. 뒤돌아서면 금방 저에 대해 잊어버리겠죠. 다른 사람들이 그랬듯이.
네? <laughs>
부르셨어요?
어, 어서 와, 진 씨. 이번에 거래처 바뀐 거 알고 있지? 여긴 담당 실장님.
과장님도 계신데 왜 굳이 저를...
이분이 꼭 지연 씨를 불러달라고 하더라고. 서로 아는 사이라던데?
어떡해.
여기서 또 만나네요.
여긴 어떻게...
긴가민가 했는데 맞네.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몰라볼 뻔했잖아요. 전에 여기서 지연 씨 본 적 있는데 몰랐죠? 그때 술 마실 때 어쩐지 낯이 익더라.
둘이 밖에서 만난 적 있어? 친한 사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정도면 우리 기막힌 인연 아니에요? 나 이 회사에서 꽤 중요한 사람인데. 앞으로 잘해봅시다.
네.
맞다 정말.
와우.
징그러워.
아, 징그러워.
뭐야? 어떻게 하는 사이야?
같은 남자로서 부끄럽네요.
네.
지연 씨.
아, 깜짝이야.
놀랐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길래.
업무가 밀려서요.
에이, 그래도 그렇지. 너무하네. 나 안 반가워요? 난 되게 반가운데.
안 반가워.
곧 점심시간인데 밥 먹으러 갑시다. 제가 살게요.
제가 형민 씨랑 왜 밥을...
에이, 남편 친구면 우리도 친구 아닌가요? 지연 씨가 그렇게 철벽을 치니까 좀 그렇네요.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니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같이 밥 먹을 수 있죠? 이제 일 때문에 자주 볼 건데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요. 또 봐요.
저러다 안 되면 이제 안 좋은 소문.
이거 한국에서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그 이후로 계속된 그의 연락. 회사에서 얼굴을 마주치는 일은 점점 잦아졌습니다. 대체 이 사람이 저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뭔 생각을 그렇게 해요?
아니.
아니, 뭔데? 말해봐요.
혹시 형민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냐?
뭐 예전에 안 좋은 소문이 있었다던가.
아니 왜? 혹시 그 녀석 괴롭혀? 아니, 뭐 갑질이라도 하는 거야?
얘기해, 남편한테.
말해.
그렇죠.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거래처 직원이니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저 스타일은 또 얘기 못하지.
형민이 그 녀석 뭐 모난 데 없고 좋은 놈이지. 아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어? 그 녀석이 여자 꼬시는 재주가 남달라. 어? 아니 그래도 이젠 정신 차렸겠지. 어? 결혼도 했는데. 아 혹시라도 그 녀석이 괴롭히면 나한테 말해. 내가 한마디 할 테니까.
아, 아니에요, 여보. 단순히 친구 아내라서 호의를 베푸는 걸까요?
말을 안 하는 게 더 오해를 말을 바로
거래처 직원이라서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저를 여자로 보기라도 하는 걸까요? 이유가 뭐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또다시 오해를 살 순 없으니까요.
웬일이에요? 지연 씨가 나를 다 불러내고.
할 말이 있어서요.
뭔데요?
제가 친구 아내라서 잘해주시는 건 감사한데 개인적으로 연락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불편해요.
난 지연 씨가 편해서 그런 건데 많이 불편했어요? 표정 풀어요. 자꾸 그러니까 내가 무슨 나쁜 짓이라도 한 것 같네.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요. 나랑 수환이도 친구, 지연 씨도 나랑 친구. 뭐 그러면 안 되나?
네?
아니, 지연 씨도 수환이처럼 재미없는 놈이랑 사는 거 싫을 거 아니에요. 나도 그렇거든. 와이프가 어려서 그런지 말이 안 통해. 뭐랄까, 지연 씨처럼 묘한 매력이 없달까?
어. 아... 뭐 비교까지 필요해. <laughs>
그러니까 알만한 사람들끼리 오며 가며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암튼 저는 이러시는 거 불편하고요. 괜한 오해 살 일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업무 외에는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업무상으로 연락하는 건 괜찮죠? 재밌네.
제 일상은 그렇게 아무 일 없이 흘러갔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요.
지연 씨도 시원하게 술 한잔 해야지.
저는 금방 들어가 봐야 돼서요. 식사만 하고 일어나겠습니다.
아이, 그래도 여기까지 따라왔으면. 아이고, 아니다. 이렇게 권하는 것도 요즘에는 고속감이라며. 일단 식사부터 해요. 모처럼 회식인데. 자.
회사 생활이 어려워.
아, 양말 좀.
아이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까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괜히 불청객 낀 건 아니죠?
합석해도 괜찮지? 이 근처에 있다고 해서 불렀어. 뭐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해서.
이야, 드디어 지연 씨랑 밥을 먹게 되네요. 제가 그렇게 밥 한 번 먹자고 사정사정해도 안 받아주시더니.
아, 그랬어? 아, 맞다. 둘이 아는 사이라고 그랬지?
아니, 그게...
제 친구 와이프예요. 회사에서 만났을 땐 몰라볼 뻔했다니까요. 밖에서는 안경도 안 쓰고 화려하게 입고 다니던데 여기서 보니까 영 다른 모습이라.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섭섭해요, 지현 씨. 아, 회사 갈 때 좀 꾸미고 와요. 이렇게 화려하게 좀. <laughs> 저희 직원들 눈 좀 호강하게. <laughs>
자, 자, 한 잔씩 합시다. 제가 시원하게 말아드릴게요.
자, 좋지.
아, 어, 말하는 게 추행이다, 추행 저거는.
자, 건배!
저 차장님, 먼저 일어나도 될까요?
에? 아유, 나 지금 몇 시인데 벌써 일어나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어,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에이, 더 있어요.
칙칙하게 남자들끼리 있으면 무슨 재미입니까? 이렇게 예쁜 꽃 하나 있어줘야지.
그치?
비하 발언 저거.
정말
저 그만 일어날게요.
안 돼요. 지현 씨, 딱 한 잔만 하세요. 그럼 보내드릴게.
제가 술을 못해서요. 그냥 일어날게요.
일어나 봤다.
그래, 일어나 그냥.
전에 저랑 마셨을 땐 잘 마셨잖아요.
아니, 그게 무슨...
에, 그런 거였어?
어머, 큰일 났다.
아, 그럼 일어나야지.
그렇지. 술잔을 빡.
내 사회생활이 있어서 또.
정말 이상한 사람이에요. 다시는 상종하지 말아야겠어요. 아무리 남편 친구.
야, 이거 드라마인데 너무 몰입하나?
그러니까.
한 잔만 먹으면 보내준다.
두 잔이 세 잔 되는 그러지.
그런데 뭔가 이상해요. 머리가 왜 이렇게 어지럽죠? 빨리 집에 가야 하는데 남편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머. 에?
야, 이거 너무 끝까지 간 거 아니야?
아, 이거 너무 막. 에? 어머.
여보, 아, 물 좀 줄 수 있어요? 아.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이제 정신 들었어?
뭐예요? 당신이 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게 적당히 챙기라 그랬잖아. 적당히 연락 좀 받아주면 될걸. 아니, 왜 그렇게 나를 자극했어?
내 몸에 손대지 마! 당신 나한테 무슨 짓 했어? 털끝 하나라도 건드렸으면 당신 가만 안 둬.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됐구나.
대체 나한테 왜 이래? 내가 당신한테 뭘 잘못했다고 이래?
잘못했지. 우리 처음 만난 날 기억 안 나?
당신이 나한테 슬슬 눈웃음 쳤잖아.
어머. 말도 안 돼. 착각도 정도껏이지. 혼자 무슨 소설을 쓰는 거야.
뻔뻔하기는. 뭐, 뭐든 상관없어. 난 나를 닮은 사람을 잘 알아보거든.
나 닮은 사람?
가만히 있어도 남자가 줄줄 따르는 여자. 타고난 끼를 어찌할 줄 모르는 여자. 그래서 남편으로는 충족이 안 되는 여자.
사람 잘못 봤어. 난 그런 여자가 아니야.
좀 솔직해지지 그래. 수환이한테는 말하지 않을게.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어머.
가끔 이렇게 만나면 짜릿하고 좋잖아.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걸까요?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할까요? 저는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정말 정해진 운명은 바꿀 수 없는 걸까요?